여러분은 아침마다 운동화 끈을 묶으며 오늘도 건강을 지키겠다는 다짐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만보를 채우기 위해 동네를 한 바퀴 더 돌고 계단을 일부러 찾아오르고 식단까지 꼼꼼하게 조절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받으면 숫자는 오히려 높아져 있고 공복 혈당은 자꾸만 출렁이며 불안정해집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걷고 있는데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 앞에서 좌절하고 자신의 노력이 부족한 건 아닐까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문제는 여러분의 걸음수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여러분이 열심히 걷고 있는데도 몸속 혈당 조절 기능이 깊은 잠에 빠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이유를 아주 쉽고 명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시니어분들이 실제로 겪고 계신 현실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매일 아침 1시간씩 걷는데 병원만 가면 숫자가 올라가 있어요. 식단도 신경 쓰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고 졸릴까요? 이런 고민은 한두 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면 갑자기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온몸에 졸음이 쏟아집니다. 밤이 되면 목이 유난히 마르고 갈증이 나서 물을 자주 마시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몸이 무겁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자체가 버겁게 느껴집니다. 이 모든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혹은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아주 명확한 신호입니다. 나는 더 이상 혈당을 제대로 조절할 힘이 없어요. 몸이 이렇게 속삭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바로잡아야 할 잘못된 상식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을 하면 당뇨를 예방할 수 있다고 믿고 계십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전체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심폐기능을 가볍게 유지하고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혈당을 강력하게 끌어내리고 포도당을 확실하게 흡수하는 진짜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근육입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를 포함한 하체 근육에서 나옵니다. 이 근육들이 활성화되어 있을 때 우리 몸은 혈액 속의 포도당을 빨아들여 에너지로 전환합니다. 하지만 근육이 약해지고 그 기능이 잠들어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열심히 걸어도 포도당을 충분히 끌어들이지 못합니다. 혈당은 혈액 속에 그대로 남아 떠다니고 결국 수치는 높아집니다. 여기에 잠이 부족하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얕은 호흡이 습관화되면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혈당 조절 장치는 점점 더 깊은 곳으로 꺼져 들어갑니다. 그래서 걷기만으로는 변화가 오지 않는 겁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왜 걷는데도 혈당이 오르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60대 초반의 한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1시간씩 꾸준히 걸었습니다. 식단도 단순하게 유지했고 술은 거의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건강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복 혈당이 조금씩 하지만 꾸준히 상승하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현상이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몇 주, 몇 달이 지나도 숫자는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진을 받았지만 특별한 질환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조금 더 운동하시고 식단 관리 계속하세요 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분의 몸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오후만 되면 피로가 확 밀려왔고 집중력도 떨어졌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원인은 생각보다 아주 단순했습니다. 허벅지와 엉덩이의 근육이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근육들은 포도당을 흡수하는 1번 장치입니다. 하지만 걷기 운동만으로는 이 근육들을 다시 깨우고 활성화시킬 수 없었습니다. 걷기는 근육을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이미 약해진 근육을 다시 강하게 만들기에는 충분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이분은 걷기 운동에 가벼운 근육 활성 루틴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식후에 쏟아지던 졸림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몸도 가벼워졌고 오후의 피로감도 사라졌습니다. 이 사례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걷기만으로는 혈당 시스템을 완전히 되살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혈당은 운동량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혈당은 기능이 좌우합니다. 아무리 많이 걸어도 기능이 꺼져 있으면 소용없고 조금만 움직여도 기능이 켜져 있으면 혈당은 반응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얼마나 걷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기능을 켜느냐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속에서 잠들어 있는 혈당 조절 기능을 다시 깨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더 열심히 걸어야 하나요? 식단을 더 엄격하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십니다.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이가 아니라 다르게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혈당 조절 기능을 다시 켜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거창하지 않지만 몸의 시스템을 근본부터 바꿉니다. 첫 번째 방법은 혈당 스위치인 근육을 깨우는 것입니다. 걷기 운동을 시작하기 전 단 2분만 투자해 보세요. 이 2분이 여러분의 몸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의자를 잡고 다리를 뒤로 가볍게 들어 올리는 동작부터 시작해 보세요. 배를 억지로 당기는 게 아니라 배 안쪽을 자연스럽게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코어를 활성화시킵니다. 그 다음 허벅지 앞쪽과 뒤쪽을 번갈아 깨우는 짧은 동작을 해보세요. 이 동작들이 바로 혈당을 빨아들이는 근육 엔진을 다시 켜는 순간입니다. 근육이 깨어나면 포도당을 흡수하는 능력이 즉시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상태로 걷기 시작하면 같은 시간을 걸어도 혈당 조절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립니다. 만보를 걷는 것보다 2분의 근육 활성이 혈당에 더 직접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기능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수면과 스트레스가 만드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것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몸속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이 호르몬은 혈당 조절 시스템을 직접적으로 방해합니다. 그 결과 혈당은 쉽게 흔들리고 안정을 찾지 못합니다. 간단한 수면 리듬만 만들어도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호흡도 중요합니다. 얕고 빠른 호흡은 우리 몸을 긴장 상태로 만듭니다. 반대로 깊고 긴 호흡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가라앉히고 혈당 변동을 줄여줍니다. 하루에 몇 번이라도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몸은 안정을 되찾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식단 제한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먹는 음식의 종류를 바꾸는 것보다 먹는 순서를 바꾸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채소를 먼저 드세요. 그 다음 단백질을 드세요. 탄수화물은 가장 마지막에 드세요. 이 세 단계 순서만 지켜도 혈당 상승 곡선이 완만해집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에 따라 몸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벽하게 실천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방향만 바꾸어도 몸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혈당은 의지로 내리는 게 아니라 기능으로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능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혹시 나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 생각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혈당은 나이가 들어도 가장 회복이 빠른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근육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하고 호흡이 깊어지고 잠이 안정되면 몸의 리듬은 자연스럽게 정돈됩니다. 나는 이미 늦었다는 생각, 이제 와서 뭘 해도 소용없다는 걱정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언제든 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능은 언제든 다시 켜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완벽할 필요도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다음 변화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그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짧은 호흡으로 몸을 깨우고 걷기 전에는 2분 동안 하체를 활성화시킵니다. 식사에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만 지키고 저녁에는 스마트폰을 잠시 멀리 두고 잠을 준비합니다.
이 작은 네 가지가 혈당 조절을 다시 시작시키는 첫걸음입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기능이 켜지면 혈당은 반드시 안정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방향만 맞다면 몸은 여러분을 따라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어떤 변화가 가장 필요하신지, 이 이야기를 통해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